<laughs> 네, 제가 소개해드릴 작품은 어, 더, 어디서 한 번씩은 다 보셨을 거예요. 모딜리아니의 반려자 잔네 초상화입니다. 보면 목이 되게 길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게 기다림을 표현한 것이라고 해요. 근데 제가 부를, 오늘 제가 부를 이 노래도 기다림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사실 짝사랑하는 노래예요. 근데 짝사랑하는데 화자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나를 친구 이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화자는 친구 이상으로 생각하지 않는데 어 화자는 그게 굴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이 화자한테 어너 언젠가 그, 사람, 상대와 그 사람이 너를 좋아한다고 말하게 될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 말을 믿고 너를 기다릴 거야 너를 사랑할 거야 그리고 너가 나를 사랑한다고 결국 말하게 될 거야 라는 노래입니다 네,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들 한 번씩 다들 기다렸거나, 누 상대방을 기다렸거나, 기다리게 했거나 하는 순간들이 다들 있으실 텐데요. 만약에 그런 순간이 없었더라도, 앞으로 그런 순간들이 다들 생기기를 바라면서, 마지막 곡, We a r some a y 입니다. ママい、そしてどんなに? I serve someone I wanna cut you up, but maybe we'd only make it worse I guess I just don't know what to do with myself Cause I'm knowing myself still be but for me yeah, I just gotta keep believing living and I've heard 영상 즐거우셨나요? 네. 네.